으로 보실 건데요. 여기서 이제 열심히 백을 잡은 선생님이 열심히 수를 읽어요. 네. 근데 수를 읽을 필요가 거의 없는 곳이에요, 실은. 자, 이쪽이 어쨌든 다 막혀 있는데 백이 이쪽이 이제 어쨌든 흑의 약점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백은 여기서 첫 수가 어디일까요? 네. 참고로 실전은 날일자로 두셔서 실패가 됐죠. 네, 날일자 두면 실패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이렇게 두시면은 나와 끊는 수가 이제 바로 보이잖아요. 연결할 수밖에 없고, 연결했더니 이제 한 칸을 띄어, 아이고, 한 칸 뛰게 되면은 그냥 뭐 자동으로 풀리는 거죠. 근데 저 백이 흑을 잡을 수 있을까요? 그거는 뭐 이제 상대가 하기 나름이죠. <laughs> 그래서 모양을 얻는 것과 깨는 것까지는 사람이 하는 일인데, 죽고 사는 거는 하늘이 내려주는 일입니다. 바둑에서는 이제 상대가 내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제 한참 읽고 계신 거예요. 여기 두면은 붙이면 어떻게 되고, 여기 붙이면 어떻게 되고, 뭐 이렇게 한참 읽고 계신데, 네. 일단 모양의 급소를 눈에 보이면은 상대가 고민을 하겠죠. 저기 두시면은. 그래서 이 모양의 급소가 보이는 게 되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 8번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만수입니다. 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에도 항상 즐겁게 바둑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하수의 고민은 새해가 되어도 변하지 않지요. 싸우기만 하면 항상 망하는 이 하수의 서름은 23년에도 영원히 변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최고의 강의, 전투의 모든 것이 출시됐습니다. 총 15년의 준비기간, 핵심을 놓치지 않는 23개의 영상 강의, 강의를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460페이지의 교재가 여러분의 답답한 전투 능력을 뻥 뚫어드립니다. 전투의 모든 것은 전투의 5대 핵심 사항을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는데요. 행마, 요석과 패석, 급소, 강한 돌과 약한 돌의 구별, 이 모든 걸 하나로 묶는 전체 보기 등 5가지 핵심 사항을 저와 함께 공부하시면 여러분도 전투의 달인이 될 수 있습니다. 02-554-3988로 문의주세요. 마찬가지예요. 8번 한번 보실게요.